반갑습니다. 캐리커처연구소 삼십칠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모델은요, 어, 이번에 또 화가가 된 사람입니다. 뭐 사실 그 전에도 이제 작품을 한 적이 있지만 지금 이제 자신이 존경하는 사람들의 초상화를 그려가지고 지금 이제 팔고 있죠.
강하게 생겼다.
어, 조니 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조니 뎁이 턱이라든지 뭐 이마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좀 되게 넓게 느껴지는, 항상 보면은 넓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사진상으로 보면은 뭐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길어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근데 거기 안에서 보면 이마가 넓고 턱도 조금 이제 멋있게 남성적으로 각진 형태로 딱 돼 있고 광대도 약간 살짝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 형태들의 이미지를 활용을 해가지고 조금 넓게 한번 그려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이렇게 이 모델을 좀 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조니 뎁이 이 눈매가 굉장히 특이하잖아요. 뭔가 이렇게 화장을 그렇게 한 건지 눈 밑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섀도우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 조니 뎁만의 어떤 이 코수염도 굉장히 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특색 있는 포인트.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십오 분 준비하시고 첫 번째 모델 조니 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첫 번째 모델 조니 뎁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스케치 한 건데, 그,
어,
귀엽다.
저 같은,
오핀이야 뭐야 저 귀걸이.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얼굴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넓게 그리고 싶었어요. 여기 부분, 그리고 이제 광대, 그리고 턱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는 요런 형태가 조니 뎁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장 얼굴형에서 가장 큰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거를 좀 더 강조시켜 가지고 그리고 싶다.
음.
근데 조금 계속 넓은 느낌을 주면서도 조금은 귀여운 느낌을 가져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제 좀 얼굴형을 접근을 했는데, 얼굴이 당연히 커지고 넓어지다 보니까 얼-, 머리카락도 좀 같이 넓어진 것도 좀 있고, 대신에 이제 귀걸이, 전 액세서리 같은 거 이제 포인트로 좀 많이 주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세 개를 하고 있으니까 요걸 좀 더 큼직하게 좀 그려봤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눈, 코, 입은 사실은 되게 우리가 조니 뎁 얼굴 보면 되게 잘생기고 좀 부리부리하기도 한데, 저는 이제 여기서는 이마랑 이제 얼굴의 광대라든지 이 턱의 느낌을 좀 더 더 살리고 싶어서 눈, 코, 입은 사실 좀 더 더 몰았어요. 그래서 더 요런 부분들이 좀 더 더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더 넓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눈, 코, 입을 이제 좀 가운데로 이렇게 몰아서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러면서도 이제 이 요, 요거만 확대해서 봤을 때는 요 콧대 주변으로 있는 뭐 눈썹 요 올라가고 딱 요만큼 짧게 돼 있는 형태랑 눈도 붙여주는데 눈 밑에 약간 이렇게 섀도우 좀 느낌이랑 그리고 약간 조니 뎁 특유의 코수염, 약간 이렇게 미소 요런 것들을 이제 넣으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넓은 느낌이 저는 나서 그리고 싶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꼭 얼-, 그렇다고 해서 얼굴을 무조건 넓게 그리라는 소리는 아니고 지금 하신 것처럼 이렇게 얼굴을 잡으신다 하더라도 여기 이제 이마도 좀 넓고 여기 광대도 좀 살고 턱도 이렇게 있으면 어, 충분히 넓다는 느낌이 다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미지, 얼굴형의 이미지로는 아주 잘 그렸고 눈, 코, 입도 코 주변으로 따닥 붙어있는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 조금은 뭔가 이 쓸모없는 <laughs> 너무 나이가 들어 보이는 이 주름은 굳이 없어도 되는 주름이 아닌가. 우리가 노인분들 그릴 때도 그러지 않는데 그죠? 없어도, 없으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음, 훨씬 낫.
네, 여기 훨씬 더 낫겠죠?
멋있다.
네. 조니 뎁이 약간 좀 그런 마초적인 느낌이 있어서 이 수염이 좀 확실히 좀 이 트레이드 마크잖아요.
음.
그래서 잘 어울리는 형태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조금은 더 들어갔었으면 하는 부분은 그냥 지금도 사실 이미지적으로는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이렇게 이제 광대 부분이랑 이런 부분을 좀 더 더, 다, 더 살려주셔도 좋았을 것 같고, 제가 느끼기에는 이, 이 모델에서는 이 눈썹이 좀 더 확대해서 이렇게 보면 저는 약간 어떻게 느낌이었냐면 여기 이, 이, 이걸 꼭 표현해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약간 요렇게 올라가 있는 요런 느낌?
음,
약간 좀 미간의 인상 같은 느낌인데 요런, 요런 부분들이 좀 더 잘 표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었고, 나중에 하실 때 요, 요, 요 밑에 약간 이런, 이렇게 약간 <laughs> 섀도우 넣어보면 네, 더 좋을 것 같아요.
애교살.
애교살이라기보다는 그 그림자 같이 요런 거 살짝 넣어보는 것도 어, 훨씬 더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응, 응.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 웃을 때 요 팔자 주름이랑 요게 있거든요. 요게 이제 어떻게 연결되냐면 요렇게 가면서 이제 약간 입꼬리 살짝 올라가면서 이제 요 주름을 이렇게 표현해주면 훨씬 더 더 저 잘 나올 수 있겠지. 오, 와우.
<laughs> 와.
이것도 넓은 느낌 제대로다, 그죠?
네.
어.
응.
대신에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어, 눈썹을 일단 보면 눈썹 확실히 이제 아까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해주셨고, 저도 눈썹을 길게 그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어.
어.
그냥 요 딱 짧은 요 정도만 있어도 저 느낌이 확실히 딱 나기 때문에 끝까지 가는 눈썹이라는 느낌보다는 좀 짧은 눈썹의 느낌이 들었는데, 대신에 여기 있는, 여기는 <clears throat> 눈을 엄청 이제 대신에 이 강조를 시켜줬잖아요. 근데 조니 뎁이 눈매도 굉장히 그 특징이 강한 사람이니까 코를 조금 줄이면서 눈을 확실히 탁 주니까 이게 보자마자 눈에 꽂히는 이 이미지가 또 다르긴 하네요. 그죠? 눈만 이렇게 그려도 뭔가 더 닮게 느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뭔가 비를 맞았나 것 같아. 뭔가, 뭔가,
아니, 그림 자체는 잘생겼다.
하게 생 하게 생겼.
야, 그, 아, 그림은 너무 잘 그리셨는데 뭔가 이렇게 이 비가 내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 뭔가 이제 이 왜 그러냐면 머리 숨이 좀 죽어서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 드는데 그림 너무 잘 그리셨는데 이 숨도 좀 머리 숨도 좀 주시고, 어, 뭐 이런 부분들은 좋죠. 이렇게 광, 이 턱 부분 딱 살려주시면서. 근데 눈, 여기 부분이 조금만 더 눈매를 좀만 더 붙이면서 좀 저 요거의 눈매의 느낌이 좀 더 잘 나왔으면 훨씬 더, 더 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오늘 또 등장한 메시아네.
<laughs> 메시야, 메시야.
지난주에 이어서 또 메시아 한 분 등장하셨습니다. 아까 제가 원하는 형태들은 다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요 썩소의 느낌, 눈썹의 느낌, 눈매의 느낌을 다른 사람들이 그리신 거를 좀 보면서 이렇게 딱 가지고 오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최민식 아님이라고 써놨네요. 그죠?
<laughs>
근데 이게 왜 최민식 같이 느껴질까요?
통통해서?
턱이
그래서?
약간, 약간은 어떻게 보면은 그 제가 느끼기에는 그 최민식 배우가 보면 눈매는 어떻게 보면은 비슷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최민식 배우님 코가 좀 약간 보면 이렇게 도-, 좀 동글동글한 이미지가 좀 있잖아요.
음.
근데 여기서 보았을 때 코가 워낙 동글동글하게 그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눈이 조금 뭐 부리부리하게 그리긴 했지만 조금 죽어버리면서 약간 이미지가 좀 그렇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 드는데, 그러면 이제 코 이미지를 조금 줄여주시던지 아니면 눈매의 느낌을 조금 더 더 살려주시던지 그랬었으면 훨씬 더 눈에 탁 이미지가 꽂히면서 더 잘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 들어요.
음, 맞아. 오.
최민식 같은 느낌이 아니라 조니 뎁의 느낌으로. 지금 왜냐면 눈, 코를 제외하고 나서는 나머지 부분들은 너무 좋으니까. 이거 보세요. 아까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눈매에 힘을 팍 주면서 그린 거죠.
오. 오.
눈을 힘을 더 주려면 이렇게 눈동자, 사진상에서 봤을 때는 눈동자가 딱 이렇게 돼 있지만 흰자의 느낌을 좀 더 많이 주면서 이렇게 해주면 눈에 훨씬 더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눈에 딱 포커스가 꽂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봤어.
시집 가시나 보네, 어디?
<laughs> 볼터치
연지곤지 시집 가는데.
어, 어, 입술도 바르시고 볼에 연지도 찍으시고 굉장히 이쁘시네, 그죠?
어려움이 있으시네 지금. 음.
어. 전체적으로는 얼굴형은 다 괜찮은데 코와 눈의 비율이 어떠냐 요거에 따라서 조금 이미지가 다 다르게 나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 들거든요. 이것도 이제 확실히 이거는 머리를 더 넓, 여기를 더 넓게 그렸네요, 그죠? 여기를 조금 줄여주시면서 이것도, 이것도 뭐 잘 나왔어요. 이것도 이제 넓은 느낌이 딱 나면서, 그러니까 제가 이 조니 뎁을 전체적으로 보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이 조니 뎁 특유의 이 넓은 이마와 광대랑 이 턱의 느낌이 좀 잘 부각될 수 있는 얼굴형이랑 저 눈매의 느낌이랑 저 콧수염, 저 특유의 임, 웃는 느낌 요것만 좀 잘 들어가도 이미지가 잘 나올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다들 얼굴형 같은 경우에는 그 이미지를 다 잘 잡아주셔가지고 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요것도 보시면 눈하고 코의 어떤 비율적인 거 보면은 코가 좀 더 크잖아요. 눈을 좀 줄여주시면서. 근데 이제 확실히 코가 작은 편은 아니지만 코가 특징적인 사람은 아니니까 오히려 눈이랑 입술에 좀 콧수염이나 입에 좀 특징이 있으니까 그래서 코를 조금 죽이면서 눈이랑 요렇게 살려주면 어떨까? 아까 요렇게 그리신 것처럼 요런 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눈의 느낌을 강하게 그린 거라든지 요런 것들이 확실히 또 이펙트가 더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첫 번째 모델 조니 뎁 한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